문재인 대통령이 광복절 경축사에서 대한민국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상징이라고 언급했던 안동 임청각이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피우진 국가보훈처장이 임청각을 찾아서 석주 이상룡 선생 기념관 건립에 국비 지원을 검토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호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4월 13일 임시정부 수립 기념일을 앞두고 국가보훈처 피우진 장관이 안동 임청각을 찾았습니다. 피 장관은 석주 선생이 망명할 당시 조상의 신주를 모두 땅에 묻어 현재 신주조차 없는 텅 빈 사당을 먼저 둘러보고 군자정 등 임청각 관련 시설과 현황을 파악했습니다. 피 장관의 이번 방문은 임시정부 수립일을 맞아 석주 선생의 증손자인 이항정 씨에게 대통령 위문품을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피 장관은 이 자리에서 현재 추진 중인 임청각 원형 복원사업에서 석주 선생 기념관 건립 시 독립유공자 현창사업에 따라 보훈처 차원에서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9분의 독립운동가를 배출한 이 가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요. 기념관 건립에 관해서는 저희 국가보훈처를 통해서 국비로 지원하는 것을 적극 검토하고 있습니다.
문화재청과 안동시는 임청각 원형 복원을 위한 용역 사업을 추진 중에 있으며 석주 선생 기념관도 임청각 진입부에 건립할 예정입니다. 특히 당초 안동댐으로 연결한 임청각 전면 도로의 지중화 계획을 취소하고 99칸의 대저택 위로 철도를 놓으면서 사라졌던 마당을 철도 이설 부분까지 복원할 방침으로 알려지는 등 복원 윤곽도 점차 드러나고 있습니다.
9월 달쯤 완료가 될 건데 완료가 되면 중앙정부와 협의해서 국비를 확보해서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임청각 주변 정비사업도 복원사업 함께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야당 국회의원 시절 이곳을 찾아 원형 복원을 다짐했던 임청각, 석주 이상룡 선생 등 9명의 독립운동가를 배출했던 임청각의 원형 복원은 단순한 문화재 정비를 넘어 독립운동가 임시정부의 정신을 복원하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MBC 뉴스 이호영입니다.